안녕하세요. 휴가하우징의 주택 소개를 맡은 아나운서 김미정입니다. 오늘 만나볼 주택은 충청북도 제천시 봉양읍의 39평 신축 주택인데요. 총 7개월의 설계와 시공을 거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푸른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진 30평의 실내 공간에 다락과 포치, 넉넉한 데크까지 더해져 더욱더 특별한 공간으로 완성된 제천 전원주택입니다. 세련된 형태로 시선을 사로잡는 제천 전원주택의 외관은 모던한 스타일이면서도 적색의 오리지널 고파벽돌로 전체 벽체를 마감해 깔끔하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을 더했습니다. 지붕은 리얼징크 소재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운 외관을 더욱더 돋보이게 하네요. 여기 보시면 석재 데크도 설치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정원 생활과 외부 활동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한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은 다양한 가족 구성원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하여 설계되었는데요. 각자의 취향과 필요에 맞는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넓은 창으로 들어오는 풍부한 채광이 거실을 밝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쾌적한 환경을 확보하기 위해 자연 채광과 통풍이 잘 되도록 시공한 모습입니다. 내부 마감은 화이트톤 벽지와 강마루로 깔끔하고 모던하게 연출했습니다. 심플한 화이트톤의 가구와 따뜻한 우드톤의 바닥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세련되고 깔끔한 주방을 연출한 모습입니다. 특히 여기 설치된 LED 라인 조명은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조리 공간을 더욱더 밝고 넓어 보이게 해줍니다. 자연 채광이 잘 들어오는 큰 창문과 실용성을 살린 윈도우 시트가 인상적인 침실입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룸도 연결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을 유지할 수 있도록 편의성까지 담아낸 모습이네요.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계단도 따뜻한 느낌을 주는 원목재가 공간에 포인트를 더하고 평철 난간으로 안전성을 확보해서 이동이 편리하게 시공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하고 여유로운 2층 공간은 탁 트여 있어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휴식과 여가를 위한 매력적인 공간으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충북 제천에 지어진 따뜻한 분위기의 30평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진 설계, 편안한 생활을 위한 세심한 배려까지 돋보이는 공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특별한 전원 생활을 꿈꾸신다면 휴가하우징과 함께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공간이 여러분의 미래를 그려볼 수 있는 작은 영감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김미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